아트정원입니다. 여러분들 그때 사신 맨드라미 잘 크고 있죠? 맨드라미 진실과 오해를 좀 풀어드릴게요. 맨드라미가 처음에는 이렇게 납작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납작하게 나와서 여러분들 깜짝 놀라셨죠? 어머, 이거 속은 거 아니야? 그리고 저희가 이제 도매로 낸 데서도 난리가 났대요. 이렇게 동그랗지 않고 이렇게 됐다고. 근데 처음에는 이렇게 납작하게 나왔다가 보세요. 점점 점점 동그래지고 있죠. 자, 점점 점점 이렇게 동그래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요렇게 나왔다가 요렇게 동그래지고 이 밑에도 점점 점점 동그래져서 이렇게 모양이 추리처럼 된다는 사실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심으셔도요 하나도 늦지 않아요. 이쪽에 저희 포천에는 이제 싹이 나와서 이파리가 몇 개 아주 작은 싹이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맨드라미는 가을까지 아주 늦가을까지 피는 거기 때문에 이제 자연 발화는 이제 싹이 나와서 조금 컸다는 거, 요거는 저희가 이제 하우스에서 먼저 길러서 노지에서 했기 때문에 이렇게 꽃이 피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늦지 않았으니까 지금 사셔서 심으셔도 되겠어요. 저희가 이제 세일을 합니다. 저희가 16개 25,000원에 팔았잖아요. 지금은
16개 2만원에 팔고요.
또 땅이 좁으신 분들 8개에 10,000원씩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쥬웰 채송화도 8가지 색상에 10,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쥬얼 모종판에 있는 거고요. 저희가 뽑아서 보내드리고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빠서 여기 이름표를 일일이 꽂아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정 궁금하신 분들은 저에게 문자 주십시오. 그리고 포체리카,
분홍 포체리카와 빨간 포체리카 그리고 풍차 포체리카, 전에는 3개에 13,000원 저희가 팔았죠. 근데 지금은 이제 모종으로 들어가 있어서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8개에 15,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모종 32구짜리에서 8개 이렇게 심겨져 있는 거 뽑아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디를 갔더니 이렇게 그 모기 옷이 있더라고요. 모기장처럼 생겼는데 모기가 안 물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서 입어봤더니 정말 너무 좋아서 모르시는 분도 많더라고요. 제가 이거 구매해서 입어보니까 너무 좋아서 제가 어디서 사는지 알아내서 여러분들께 구매하시기 힘든 분은 저에게 구매해 달라고 하시면 제가 대신 구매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동용은 26,800원이고요. 대형은 제가 이제 중간 정도 되는데 키가 한 162 정도 되는데 대형 카키색 한 가지더라고요. 그거 하나 입으니까 되더라고요. 대형 36,800원. 특대는 아마 남자용인 것 같아요. 41,800원이요. 좀 몸집 있으신 분들 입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대신 주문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구매하기 어려우신 분들이 있잖아요. 캠핑용이나 농사 지을 때나 정원할 때 구매해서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장미 가시에 뜯기는 경향도 있고 약간 마모되는 느낌도 있는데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축복하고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트정원이었습니다.